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백팔십칠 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나라, 인구 절벽에 다가가고 있다. 나는 오늘날 우리나라와 우리 국민을 보면서 염려스러운 마음을 금할 수 없다. 세계인의 부러움을 사는 십 위권의 경제대국에 들었지만 민족의 장래가 심히 우려스러울 정도로 나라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이다. 우리나라 출생자 수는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한 해 백만 명을 상회했다. 그러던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 산아제한 정책으로 출생이 감소하기 시작하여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칠십만 명 정도로 떨어져 그 수준을 유지하다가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는 급격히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다. 지나친 인구 팽창에 대한 우려에서 시행된 천구백칠십 년대의 산아제한 정책은 시대적으로 적절한 정책이었으나 그로 인해 출산에 대한 국민적 인식이 한두 명만 낳는 것으로 낳는 것을 정상적으로 여기는 분위기로 정착되어 버린 것이 문제가, 문제였고, 거기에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일어난 아이엠에프 사태와 이에 대한 대응 조치는 이천 년대에 들어오면서 출생자 수가 급격히 감소한 주요 원인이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국가부도 위기 속에서 아이엠에프의 자금을 가져와 위기를 모면한 대가로 아이엠에프가 요구하는 기업들의 통폐합과 심각한 구조조정 조건을 받아들이면서 대량 실업이 발생하고 젊은이들이 취업할 곳이 사라지면서 젊은 층의 장래가 보장되지 않는 사회 경제적 상황이 초래되었던 것이다. 아이를 낳기 어려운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결혼까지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게 되고 설령 결혼한 경우에도 맞벌이를 해야만 가정경제가 유지되는 상황이 발생되면서 출생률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이천 년 초반부터 이천십 년까지 십여 년 동안은 한 해 출생자 수가 이전까지 유지해오던 칠십만 명대에서 사십육만 명 정도로 줄었다. 그것은 이전 칠십만 명 정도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진 것이다. 이천 년대 중반부터는 아이엠에프 위기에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저출산이 계속되고 최근으로 올수록 더욱더 심화되고 있는데, 이는 그동안 더 심각해진 부익부 빈익빈 현상과 젊은이들의 취업난, 생계, 결혼, 육아, 교육 문제 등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젊은이들의 결혼이나 출산에 대한 의식까지 바뀌고 있기 때문이다.
뒤늦게 정부와 각 지자체에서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출산장려 정책을 추진하기 시작했으나 지금까지도 이렇다 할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 성과는커녕 오히려 출생자 수는 해마다 큰 폭으로 감소하고 있을 뿐이다. 즉 이천십육 년에는 약 사십만 명, 이천십팔 년에는 삼십이만 육천여 명, 이천십구 년에는 삼십만 이천여 명으로 계속 줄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칠만 오천여 명이라는 역대 최악의 출생자 수를 기록하여 커다란 충격을 주고 있다. 물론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코로나십구 영향도 무시할 수 없지만 그동안 꾸준히 큰 폭으로 출생자 수와 출생률이 감소해왔다는 측면에서 코로나십구 영향으로만 돌릴 수도 없다. 더구나 이천이십 년의 출생자 수는 전체 인구의 사망자 수보다 적은 수치여서 더욱 충격적이다. 대한민국 인구 통계 작성 이후 처음으로 인구의 자연 감소가 발생한 것이다. 출생자 수와 더불어 출산율도 해마다 계속 떨어져 이천십구 년에는 영 점 구이 퍼센트로 오이시디 삼십칠 개 회원국 중 꼴찌와 함께 유일하게 영 퍼센트대를 기록했고 작년인 이천이십 년에는 영 점 팔사 퍼센트로 최저치를 다시 갱신했다. 출산율 영 점 팔사 퍼센트라는 것은 가임 여성 한 명당 평생 영 점 팔사 명을 낳는다는 의미이다. 부부 한 쌍이 최소한 이 점 일 명은 낳아야 인구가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인구 절벽이 눈앞에 다가왔다는 것은 그 누구라도 예상할 수 있다. 인구 절벽에 다가가는 현실을 그대로 두면 머지않은 장래에 심각한 경제 문제로 연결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하고 현재 청장년층의 노후 문제, 나아가 국가 존립과 한민족의 절멸 위기까지 귀결될 것은 누구라도 짐작할 수 있다. 세계학자들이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사라질 나라 일 순위로 대한민국을 꼽는 것은 전혀 과장이 아니다. 출생자 수와 출생률이 계속하여 최악으로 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정부와 지자체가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해 출산정책에 쏟아부은 예산은 천문학적이다. 이천십일 년부터 십 년간 정부가 사용한 저출산 지원 예산은 총 이백구조 오천억 원 규모이다.
이천이십 년 한 해만 무려 사십오조 원에 이른다. 그러나 이런 천문학적인 출산 예산을 쓰고도 오히려 사 년 전보다 한 해 오만 명을 덜 낳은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돈을 더 쓰고도 왜 출생률은 더 떨어졌는가? 그 천문학적인 돈은 도대체 다 어디로 갔는가? 이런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다. 사십오조 원을 작년 한 해 신생아 수 이십칠만 오천팔백십오 명으로 나누면 일 인당 일억 육천삼백만 명원 정도가 나온다. 그것을 산모들에게 직접 나누어 주었다면 지금 어떤 상황이 전개될까를 상상해보면 지금 우리나라의 출산정책 방향과 방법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짐작할 수 있다. 정치인들과 국가를 책임지고 이끄는 사람들은 선지자와 선각자적 지혜로 사회 상황을 통찰하여 미래를 예측하며 법을 만들고 정책을 수립할 책임이 있고 최상의 방법을 찾아 최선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정책 수행 능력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 진정으로 국가와 민족의 미래를 생각하는 책임감과 사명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출산과 양육에 대한 보다 근본적인 태도. 이십 년 정도마다 한 차례씩 베이비붐이 일어나야 인구가 유지될 수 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베이비붐이 일어났으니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구십팔 년에 베이비붐이 일어났어야 했다. 그러나 베이비붐은커녕 출생아 수의 지속적인 급감이 있었을 뿐이다. 앞으로 인구 절벽은 불을 보듯 뻔했다. 지금 정치인들과 지자체들은 이제야 내가 이전에 만들어 놓은 국가혁명당의 출산정책을 흉내 내느라고 정신이 없는 것 같다. 나는 정치인들의 근시안을 탓하지는 않는다. 그런데 그 정책만 흉내내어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싶다. 아이가 태어난 가정에 상당한 금액의 현금을 지급하면 출산율이 높아질 것은 예상할 수 있지만 예산의 한계가 있는 지자체들이 그러한 정책을 지속하기란 쉽지 않다. 그리고 저출산 문제는 단순히 출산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취업, 결혼, 육아, 불안한 사회환경, 국민의 의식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난 문제이다. 따라서 출산정책은 이런 문제들을 동시에 해결해 갈 수 있는 종합적인 대책과 함께 실시되어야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단지 얼마 줄 테니 아이를 낳아라 라고 해서는 해결될 일이 아니다.
먼저 국민의 소득이 안정됨으로써 생계 걱정이 없어야 하고 결혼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어야 하고 그런 다음 출산에 따른 지원을 해야 하는 것이 순서이며 또 추후 아이가 자라서 행복하게 학교도 다니고 결혼도 하고 취업도 가능한 사회가 되어야 아이 낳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의식계획도 따라주어야 한다. 출산을 위한 지원 금액도 최소한 오천만 원 정도는 되어야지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정도의 아이를 낳고 싶은 마음이 들지 의문이다. 정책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점을 유념하여 실효성 있고 지속 가능한 대책을 수립해야 할 것이다. 사라져야 할 법과 제도, 기관. 나는 그동안 현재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열 가지 악법이나 잘못된 제도의 철폐를 이야기해왔다. 사라져야 할 열 가지 악폐는 나는 김영란법, 금융실명제, 헌법재판소, 수능시험제도, 상속세, 노동조합, 전교조, 쌍벌제, 교도소, 징병제를 꼽고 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러한 악법과 제도에 꽁꽁 묶여 경제와 정치, 교육을 망치고 부정부패와 사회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형국이라고 볼 수 있다. 특히 김영란법, 금융실명제, 노동조합, 상속세는 경제를 멍들게 하는 것들이다. 김영란법의 정식 명칭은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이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개정된 법안으로 이천십이 년 김영란 당시 국민권익위원회 위원장이 공식 사회의 기관을 확립하기 위해 이 법안을 발의했기 때문에 흔히 김영란법이라고 불린다. 애초 법안은 공직자들의 부정한 금품 수수를 막겠다는 취지로 제안된 것이지만 입법 과정에서 적용 대상이 언론인, 사립학교 교직원 등까지 확대됐다. 이 법은 우리 사회의 부정부패를 없애려는 좋은 취지의 법이지만 사회를 지나치게 경직되게 만들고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친다. 이 법의 시행 초기에 하회업계, 축산업계 등이 큰 차, 타격을 받았던 것은 주지의 사실이다.
이처럼 이 법의 시행에 따른 부작용이 크게 나타나자 논란과 개정을 거쳐 비록 최근 농축수산물에 한하여 선물 상한액이 이십만 원으로 올랐다고는 하지만 이 법이 존재하는 한 성진 축하 선물이나 스승의 날 꽃조차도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에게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다. 그리고 사실 부정부패는 이런 법으로는 막을 수 없다. 뇌물수수는 이러한 법과는 상관없이 드러나지 않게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뇌물을 준 자와 받은 자를 동시에 처벌하는 쌍벌죄를 만들어 놓아 마음만 먹으면 뇌물수수는 얼마든지 가능하다. 쌍벌죄는 뇌물을 받은 자는 물론이고 준 자도 똑같이 처벌하기 때문에 뇌물수수가 억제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뇌물을 받은 자들이 안심하고 받을 수 있게 하는 안전장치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부정한 금품수수는 쌍벌죄를 폐지하여 뇌물을 받은 사람만 처벌하면 저절로 사라지게 된다. 뇌물수수는 이렇게 막아야지 김영란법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다. 더욱이 김영란법 자체에 쌍벌죄가 포함되어 있다. 금품수수 등을 제한한 김영란법은 괜히 사람들 간에 자연스럽게 오갈 수 있는 정까지 막아 사회를 삭막하게 경직시키고 경제를 위축시킬 뿐이다. 김영란법과 쌍벌죄는 하루속히 없애야 한다고 본다. 금융실명제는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십이일 김영삼 전 대통령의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전격적으로 실시됐다. 내용은 비실명 계좌 인출을 금지하고 삼천만 원 이상 인출 시에는 국세청에 통보하고 자금 출처를 조사하며 실명제 실시 이 개월 내에 비실명 계좌를 실명 전환하도록 한 것이다. 그러나 긴급명령이 발하고 상당한 시간이 흐른 후에도 국세청 조사를 우려한 비실명 예금자들의 실명 전환은 매우 저조하였다. 그리하여 추후 두 차례나 보완 조치를 내놓았는데 이 차 조치에서는 삼천만 원 이상 인출 시에도 국세청 조사를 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포함되었다. 금융실명제가 거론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추후 과정까지 사이에 외화를 비롯한 상당한 자금이 해외로 빠져나갔음은 물론이다. 금융실명제는 국가 입장에서 세원을 늘려 세수를 확보하고 소세, 조세 행정의 편의를 가져왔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자본의 해외 유출과 아울러 부동산 가격 급등, 중소기업의 부도 증가 등의 부작용을 낳았으며 결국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말 국가부도위기의 아이엠에프 사태를 초래하는 결과로 이어졌다. 돈이라는 것은 원래 지하로 숨으려는 속성이 있다. 비근한 예로 부부가 공동으로 가정을 꾸려나가도 모든 돈을 공유하지 않고 배우자 몰래 비상금이라는 걸 숨겨두는 것은 흔한 일이다. 아버지가 자식이 알지 못하게 돈을 숨겨두었다가 후일에 귀나게 쓰고 싶은 것도 인간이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심리이다. 금융실명제는 이러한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제도이다. 오만 원권 지폐가 발행되기가 무섭게 어디론가 숨어버리는 것도 금융실명제와 무관하지 않다. 금융실명제 하에서는 숨쉬고 싶은 돈이 고, 고액 지폐로 지하로 숨거나 다양한 방법을, 방법이 동원되어 외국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 불법 도박 자금이 오만 원권 뭉치로 마늘밭에서 발견된 것은 실제 사례이다. 금융실명제를 폐지하여 비실명 계좌 개설을 허용하면 돈이 굳이 고액 지폐로 숨을 이유가 없고 외국으로 줄행랑을 칠 이유가 없다. 오히려 국내에서 활발하게 돌아다니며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인간 본성에 반하고 경제를 위축시키는 금융실명제는 폐지해야 마땅하다. 헌법재판소는 없어도 되는 옥상옥이다. 헌법재판소가 하는 일은 대법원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헌법을 손질하여 헌법재판소를 폐지하고 대법원에 그 권한을 주면 된다. 불필요한 제도나 기관을 두는 것은 예산 낭비일 뿐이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허경영을 많이 부르고 알려서 하늘에 복을 짓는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